우리 어디 가요? 용. 아, 되게 예쁘게 나와, 심지어. 날이 좋아서.
어, 그 오늘 날이 좀 좋아.
완전 예쁘, 야, 완전 예쁘게 나온다.
어,
그냥, 그냥 페스티벌이고 뭐고. <laughs> 데려만 가서 사진이나. 이잖아, 대학생들.
그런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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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칠 때다, 한창.
네. 아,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미쳤다. 어,
무슨 체리 엄청 귀엽네? 근데 여기 되게, 되게, 예- 되게 엄청 선별해서 오시는 거다.
어, 귀여워.
너무 예쁜데? 이렇게 내려서고 싶다. 되게 예쁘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떡해! 가자. 아, 귀여워. 헉, 진짜 귀엽게 나온다, 근데. 귀여워. 딴 거 먹고 싶은 거 있어?
그거랑 공깃밥 두 개 할까?
응. 식혜부터 먹을까?
그래.
<gasps> 밥알 없어. 너무 좋아.
어머, 밥을 안 좋아해?
나 너무 좋아. 어, 밥알 좋아해? 이거 떠넣어라.
어. 아, 개웃기네.
알고 보면 컵이 걔 알맞은 거였어. 컵이 엄청 알맞네?
어, 개웃기네.
미쳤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비주얼 좋다.
빨리 제대로 찍어봐.
짠. 그래서 인스타에 누가 올려?
네가 올려야지.
내가? 먹자.
어, 근데 냄새 쩐다.
안 나왔네? 아, 맞네. 애초에 찍으라고. 어머.
야, 귀엽다.
야, 니 들어가라, 빨리.
네가 들어. 야, 이 느낌 자체가 너무 좋아. 경주라는 이 느낌.
그냥 도시 살아. <laughs> 놀러 나와.
음, 음. 야, 너무 좋다 아니야? 집 앞에 그냥 딱 나오면 이렇게 능도 있고 한옥도 쫙 깔려 있고.
그럼 맨날 봐봐라. 아, 집 앞에 무덤 있네, 이거지. 너 집 앞에 무덤 있으면 좋겠어?
왜 그래? 왜 그래?
나 맨 처음에 고분군 그쪽 산다 했을 때도 아빠가 그래도 무덤 앞은 좀 그렇지 않니? 막 이랬거든. 어, 아빠 아니야! 이랬는데 맞아, 사실. <laughs> 무덤 앞이야. 가볼까?
그래?
황남.
뭐 할래?
황남.
아, 성남?
응. 시그니처니까.
그래, 그래, 그래.
네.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쩐다.
레트로 이런 느낌 처음 본다. 어, 내 손가락이 나오고 있었네.
나도. 아, 잠깐만. 음. 아, 귀여워, 우리. 어, 어, 물 아니야? 물이라고 써주신 줄 알았어.
너랑 대화했어? 물 아니?
너무 좋은데?
응.
대박. 야, 사진 찍으려면 지금 갔다 와야 돼. 안녕. 어. 내 집념 어떻게 생각해?
야, 근데 잘 만들었어.
아, 당연하지.
나 이거 보니까 약간 페트와 매트 생각난다.
뭐라고?
페트와 매트.
페트. 멍청이 둘이잖아, 정확히 하면.
어.
하늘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왠지 저거 같지? 어, 맞았어. 아싸. 어. 이거 여긴, 어, 여기다.
네, 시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셔보시겠어요? 네, 잠시만요.
네. 어? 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되게 특이한
나오세요. 시음 도와드릴게요.
진짜요?
향 나요.
도장 혹시 도장 주시면
어, 네, 받으실 수.
음.
어,
괜찮다.
확실히 도,
요게 저희 한국 전통주고요.
지금 이거 받으러 오셨어요?
소홍주라고 하는 건데 드셔보시겠어요?
저, 그 도장 몰라요.
왜요?
<laughs>
아니면 경주박스로 드릴게요.
빨리 받으세요, 지금.
아, 요게 있네.
어.
도장 있네.
잠시만요. 여기 도장 도와드릴게요.
같이 받읍시다.
혹시 스텝이세요?
아, 저쪽에 그거 하는 스텝인데 지금 벗고 빨리 왔거든요. 이거 찍으려고. 갑시다.
아.
이거 하나 받아오세요.
아,
빨리.
저 사케, 사케 드시겠어요?
네. 이건 소주죠.
응, 나도 사케.
사케 드릴게요. 요거
어, 진짜 멜론 향이 나는 것 같다.
과일 향이
응. 음.
어, 냄새 되게 좋다.
너무 부드러운데? 응, 소주가.
네네. 이거는 이십오 도예요.
얘도 되게 부드럽네요. 음. 아, 향이 이미 그 산미? 약간 요구르트 냄새나. 향이. 향이 되게.
음.
근데 실제로도 요구르트 같은 맛이 나. 응, 응, 다도 세트다. 다도 해. 야, 이게 제일 재밌다. 이게 제일 재밌네.
어, 야, 이것도 있어.
왜? 김천께 있어?
백년주조?
백년주조?
어, 이건가 보다.
이게 김천 거예요? 아, 되게 예쁘다.
오, 예쁘다, 진짜.
별맥이 경상 거야? 어, 별맥 이거 이, 떠 이거 떠, 떠는 건데 이거 경상 거구나.
별맥도 처음 들어봐.
근데 솔직히 나는 요즘에 만드는 술들 이렇게 법이 풀리고 엄청 많잖아, 지역별로. 마케팅이 팔알이라고 생각해.
음, 그건 맞아.
솔직히.
그건 맞아.
어. 아, 이거 되게 정감 가네. 확실히 주말이라서 근데. 아니, 주말이래. 평일이라서. 그냥 없네. 음, 이런 거 맛보기에 좋겠다, 확실히.
음.
선물용 저거 예쁘다. 잔까지.
음, 우와.
선물용 예쁘다. 인가 봐. 음, 다 있네. 어. 아, 귀여워. 내 거 완전 망고 냄새 확 나. 네 거는 사이다. 내 거 맥주. 모델. 아, 예쁘다. 그래. 너무 흔들거려. <laughs> 너무 수염 많이 했나 봐. 뽕 뽑았다는 소리죠?